맛있어? 응. 야, 댓글창에 그 우리 이타치랑 지라이야 물어보는 사람들이 많던데. 이타치 대 지라이야.
음.
어떻게 생각함?
아, 근데 지라이야 내가 너무 좋아하는데 이타치가 이길 수밖에 없지.
음. 왜?
예, 또 이게 들어가면은 예, 또 나자랄, 제가 에이케이에이 나자랄이거든요.
맞지?
그 데- 토론회에서 이제 모든 많은 분들이 저를 인정해줬거든요.
어, 나자랄이다.
네. 맞지. 이게 자세히 들어가야 됩니다.
음.
이게 사실 나루토에서는 이제 시카마루처럼 되게 분석적인 게 되게 지능, 분석적인 게 되게 크게 작용을 하는 씬인데 그 전투를 할 때
음. 음.
지라이야는 이제 이타치랑 키사메를 마- 딱 나뭇잎 마을에서 처음 만났을 때 만화경 사륜안의 동수를 잘 아예 모르는 듯한 그런 텐션을 취했어요.
네.
이거 막 아마테라스의 불꽃을 보고 어 이거 처음 보는 건데 아 이거 봉인 봉인시켜놓고 한번 연구를 해봐야겠다 이런 식으로 망원경 사륜에 대해서 좀 많이 모르는 듯한 그러는 걸 틀어줬고,
음.
このままじゃな。
ないってばよ。
この壁が突き破られるとはの。
あ、この日。
勝に近づくな。この黒い炎は何だ。封印術、羽化封印。
그리고 이타치는 이제 이렇게 뭐 이름 뭐냐 카부토랑 이제 선인 모드랑 카부토랑 할 때 선인 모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는 듯한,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절 이제 사스케랑 같이 작전을 짜가지고 싸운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줬어요.
음. 음.
そうか、やはり仙人モードの力を。
僕はもう蛇ではない。竜へと昇華したんだよ。やはり狙うはイタチ。いや、それより。僕のチャクラを感知できてるのかな。君らに勝ち目はない。
お前の運命はすでに俺に握られた。運命を決める術、これがイザナミだ。
이거 이게 이 논쟁의 자, 논쟁의 취지 자체가 자체가 이제 야 쩍쩍대지 마. <laughs> 아, 지금 그 지라이야는 선인 모드를 가지고 있고 이타치는 만화경 사련을 가지고 있, 있기 때문에 되게 이 논쟁이 계속 오랫동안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맛있어?
음. 나도 이타치.
애초에 나루토가 눈깔 싸움이라.
음,
맞지.
애초에 눈깔 싸움이라서 어쩔 수가 없어. 나도 지라이야 너무 좋아하는데 어쩔 수가 없어.
지라이야는 선인 모드를 완벽하게 제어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영상 보시면은 지라이야가 약간 두꺼비처럼 변해 있어요.
음,
그게 완벽하게 컨트롤을 못했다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아마 지라이야도 물론 세지만 이타치에는 힘들지 않을까.
음, 음,
이타치 스사노가 너무 사기라서.
음.
토츠카이가 어떻게 막을 건데?
음.
어우.
그 스사노도 스사노마다의 그 무기가 다 달라요. 근데 이타치는 그 극 중에서 처음 등장한 스사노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작가도 약간 힘 밸런스를 잘못 맞췄나 봐.
음,
도싸기 검을 하나 줘가지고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못 이겨요.
애초에 이타치가 최종 보스가 아니었을까? 원래?
그랬던 것 같아.
근데 이제 좀 더 음, 애초에 이타치를 이기고 있다면 그것은 환술속이다.
그게 딱 마무리였던 것 같아. 맞지?
음. 약간 블리치 아이젠.
아, 이제 맞죠, 맞죠.
<laughs>
그런 느낌이죠.
거기다가 시스의 눈깔을 갖고 있었다.
아, 맞다. 그래, 코토하미 카메
음,
심지어, 어, 심지어
있었네. 첫 만남 때.
음,
그거를 그 전투에 사용하지 않았어요. 심지어. 그러니까 만약에 그걸 전투에 사용했다?
음.
게임 끝이지.
게임 끝이에요.
게임 끝?
야, 게임 끝. Game over.
<laughs>
자, 죽을 각오로 싸웠으면 이겼지.
맞지?
사실. 첫 만남 때.
아, 저 뭐라는지 하나도 모르겠고요. 네.
첫 만남은 너무
음.
아, 랴, 와.
어려워.
아, 일단 추워요. 냉면, 어, 너무 추워요.
냉면송 한번 불러주세요.
냉면, 냉면, 냉면.